저거 씹어 먹는다. 저러지 말고 저거 뺏어갖고 사냥놀이 좀 해줘야겠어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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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씹는다, 씹는다. 물고기 씹는 줄 알았더만은. 잠깐 사냥놀이. 아, 지금까지 계속 궁디팡팡 했는데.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아, 아, 겨우 살아났는데. 일단 알았어. 저걸로 사냥으로 좀 한바탕 놀아줘서 저거 못 씹게 해야 됩니다. 아, 꼬맹이들. 그냥 뺏으면 또 서운해하니까. 사냥놀이 한번 갈까요? 잠깐만, 누나 좀 방금까지 궁디팡팡 했으니까 좀만 쉬고, 아, 커피 한잔하고 사냥놀이 좀 한바탕 합시다. 아이고. <laughs> 혼자서도 잘 놀아요, 우리 애기.